오늘 9월 8일? 9월 8일. 네, 9월 8일 유저오픈TV입니다. 9월 달에 아마 PC 업계에 계신 분들은 8월보다 확실히 나았던 초반, 9월 첫 주 한 주는 어제까지는 굉장히 좀 바빴으니까 저희만 바쁜 게 아니고 누구나 비슷한 아마 과정을 겪지 않았을까. 제가 봐도 오랜만에 좀 물건이 좀 움직였다. 가격대도 저가부터 이제 4070 Ti가 거의 이제 팔리는 상단이니까 이제 상단 좀 200만원대 PC까지도 오랜만에 좀 팔렸기 때문에 지금 좀 재고들 빠진 것도 눈에 좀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도 조금씩 아마 변동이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받네. 스트레스 받는 이런 것도 스트레스 받아.
파일을 나도 줘.
이미 했으니까. 아우, 서류가 오늘 오랜만에 좀 쉬려고 했는데 못 쉬고 나왔거든요. 서류들도 있고 해서 나왔는데 이 사람이 지쳐 있으니까 <laughs> 서류의 숫자 산수만 몇 개에도 머리가 그냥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지금 보니까 굉장히 견적서도 많이 뽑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납품도 많이 하게 되고 설치도 많이 가고, 이게 일이 같이 이제 몰려오거든요. AS도 많고 한꺼번에 이제 일이 있다 보니까 컨디션이 이제 정상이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clears throat> 편안한 분위기는 아니고, 그래도 이제 한가한 것보다 훨씬 낫고, 오랜만에 오늘 오신 손님들하고도 이야기해보니까 다른 업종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이제 힘들었나 봅니다. 그래서 8월 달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었구나 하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컴퓨터만 힘든 게 아니었다. 모든 업종에 계신 분들이, 특히 이제 자영업 하신 분들이 어려웠을 것이고, 사업 정도로 규모를 갖추신 분들도 만만치 않았겠다 싶은 게 올해 8월입니다. 이게 이제 너무 더워서 그러기도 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지쳐가지고 잠자는 것도 힘들고 지쳐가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게 8월달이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처서 지나고 이제 가을이 좀 올 것 같은 분위기가 살짝 들더니 생각보다 또 가을이 안 왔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날씨가 가을 같지 않습니다. 여름 같은 날씨인데, 이렇게 9월달이 따뜻한 더운, 9월달에 이렇게 더운 것도 한 제 기억에는 한 십몇 년 된 것 같습니다. 9월달 되면 그래도 이렇게 심각하게 덥다라는 느낌 안 들었는데 굉장히 덥고, 아직도 차로 다닐 때는 에어컨을 안 켤 수가 없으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물가도 비싼데 유가가 매일 상승하다 보니까 인플레이션 압력이 올라가가지고 주가도 잘 올라가다가 좀 주춤주춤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율도 보시면 1300원대에서 내려올 줄 모르고 계속 올라가는 게, 지금은 이제 핑계가 유가인데 제가 볼 때는 이제 좀 경제학적으로도 굉장히 복잡한 때에 온 것 같아요. CF7님 어서 오십시오. 설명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는데 이게 불경기는 불경기인데 그냥 미국만 워낙 잘 되는 이런 희한한 불경기. 그러니까 미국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들고 미국 때문에 전 세계가 좋아져야 되는데, 미국 경제가 좋지만 우리처럼 이제 미국을 따라가는 국가들은 힘들어져 버리는 희한한 상황들인데, 뭔가 이제 너무 막 이렇게 미국에만 치중할 게 아니라 주변국들하고도 좀 이렇게 긴밀하게 협조적으로 해서 좀 경기가 같이 좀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성장을 하지 않고서는 저희들 장사도 잘 될 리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렇게 어려운 상황들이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뉴스 보니까는 중국, 일본 이런 쪽들하고도 뭔가 국가 사업들이 이렇게 협력적이 될 것 같은데 좋은 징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정한 한 나라에만 이렇게 믿고 갈 수는 없거든요. 이게 한쪽만 잘해주면 다른 쪽에서 견제가 들어오고 또 이렇게 사이가 나빠지다 보면 있던 것도 없어지고 하다 보니까 수출 위주로 되어 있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득이하게 주변국들하고 긴밀하게 친한 척이라도 하고 지내는 게 저희처럼 자영업하는 사람들한테 기회가 있지 않겠냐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난주에 이제 그렇게 또 안 팔렸던 이제 4070 Ti들이 샵들 오프라인 쪽에도 이제 재고들이 있던 것들이 웬만큼 빠지고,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물건이 한 바퀴 돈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다나와 쪽 그래픽 카드라든지 CPU 시세들을 보시면 이게 좀 환율하고 약간 동기화가 이제 되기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그만큼 이제 시장 재고가 오래된 저렴한 제품도 사라지고, 그렇다고 해서 이제 과재고를 아예 이제 갖고 가지 않는 또 시장의 추세가 반영이 되다 보니까 그냥 그 흐름이 빨리빨리 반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뉴스 보시면은 반도체 쪽 뉴스가 좀 나왔죠. 그래서 지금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 이제 디램 같은 경우에 삼성에서 이제 4분기 때는 이제 디램 플러스 플래시 메모리 쪽인 것 같은데, 플래시 메모리 쪽 두 개, 둘 중에 하나인지 같이인지 모르겠지만 현재 감산 추세를 좀 더 가속화해서 아마 4분기 때 35%까지 감산을 하겠다라고 감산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치킨 게임의 명수가 삼성전자인데, 얼마나 심각하면 이렇게 치킨 게임을 하지 않고 감산으로 가고 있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글로벌하게 어떤 PC 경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생기는 일들이고, 또 작년 같은 경우에는 물건이 없어서 못 팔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긍정적인 어떤 기억이 좀 그 다음에는 악재가 되는, 그래서 그때는 없어서 못 팔았던 게 그래픽카드, 메모리, 반도체 이런 쪽이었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생산해서 심지어는 중국 경제가 침체되고, 그 다음에 유럽의 왕이라고 할 수 있는, 유럽 경제의 퍼스트라고 할 수 있는 독일 경제가 최근에 침체를 겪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수출의 활로가 이제 많이 약해졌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만들어 놓은 것들이 안 팔리게 되고, 안 팔린 것들이 많이 쌓여서 여전히 이제 35% 4분기 때 감산을 해도 물건들이 이제 적정 재고가 아닐 거다라고 보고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이 빠르게 이렇게 올라가지는 못하겠지만은 현재 이제 그렇게 감사합니다. 현재 지금 저희가 봐도 물건을 발주해보면 알거든요. 뭐 100개, 200개, 300개씩 발주해보면 다 물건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물건들이 재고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1%, 2% 막 이렇게, 이게 워낙 지금 RAM 싸니까 한 18,000원대 정도에서 8기가 3200 램이 DDR4 램이 지금 팔리고 있잖아요. 그런 와중에서도 뭐 1%, 2%씩은 거의 한 매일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낮았던 가격대를 비교를 해보면 그때보다는 한 8%, 10% 정도 시장 가격이 움직여 있습니다. 가격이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는 더 올라갈 전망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에 DDR5가 물론 있습니다만은 DDR5 수요는 DDR4보다는 확실히 좀 적고요. 그 다음에 이제 DDR5 가격도 뭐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2, 3일 간격으로 계속 올라서 어느덧 이제 한 16기가 기준으로 했을 때 5만원대가 시세가 형성이 될 정도로 좀 아주 바닥을 쳤던 가격에서 10% 정도 올라 있는 가격으로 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빠르게 가격이 바뀔 거라고 보는 게 아마 SSD 드라이버가 될 것 같아요. SSD 드라이브는 더 빠르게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그런 어떤 그 데이터는 제가 이제 매입을 통해서 보는 데이터니까 제가 오다를 넣어보면 두 가지 답변이 옵니다. 하나는 가격이 너무 올라서 지난 7월 달보다 한 20% 오른 가격에 물건 가져갈 거면 가져가라. 이게 하나가 있었고, 이제 브랜드는 말씀 안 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주긴 줄게. 그러나 너가 주문한 200개는 줄 수 없어. 20개만 가져가. 이렇게 해서 온 업체가 있어요. 할 수 없이 이제 이 20개짜리를 받을 수밖에 없는데, 네, 망구님 어서 오세요. 아마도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시장에 어떤 그 신규 재고가 들어와서 반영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봤던 최저 가격에서 거의 한 10% 이상 비싼 가격들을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삼성 거 500기가 980, 에보가 980 같은 경우가 4만원대 초반까지 갔다가 지금 중반 후반까지 올라왔으니까 얘도 이제 가장 쌀 때보다는 10% 올랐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답은 이미 삼성전자에서 줬잖아요. 생산은 줄인다. 이제 남은 것은 시장에서 팔리냐 안 팔리냐만 있는데, 제가 9월달 초반 분위기를 보니까 아예 안 팔리진 않겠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사지 않았던, 그러니까 이게 워낙 긴 시간 동안에 매수가 없으면은 주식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횡보를 탄단 말이에요. 횡보 기간이 끝나면 이제 사기 시작하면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하면 우르르 몰려온단 말이에요. 오를 때 가격이 더 빨리 몰려올 때 가격이 더 빨리 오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 올 4분기 12월달, 11월달 시장은 이제 수요가 좀만 받쳐줘도 가격은 빠르게 올라가는 시장이 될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화웨이 포함해서 <clears throat> 제재, 주가 하락, 이제 저런 게 이제 단기적인 이슈들은 계속 나오는데, 이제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만 저는 보는 뉴스보다는 수요와 공급 측면, 그 다음에 이제 시장에서 제가 맨날 보잖아요. 메모리가 팔리는지, SSD가 팔리는지, 오다를 넣어보면 물건들이 오는지 안 오는지 매일 보니까 좀 이제 좀 국제적인 어떤 단기적인 이슈보다 그냥 흐름은 더 이 오프라인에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손님이 없다는 것은 확실히, 그 다음 흐름이, 가격적인 흐름은 이렇게 낮아질 것인데, 그게 어느 정도 좀 과한 상황까지 오면은 공급업체들이 생산을 줄일 수 있는 게 이 이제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런 쪽에서 특히나 이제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AI용 반도체 쪽에서 상당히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PC 쪽 감산은 무리 없이 하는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PC용 메모리를 팔지 않으면 아예 판로가 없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고민들을 했던 게 보이는데, 지금은 이제 과감하게 AI 쪽에 팔리는 메모리 쪽에서 충분한 수익이 나오고 서버 쪽에서 충분한 수익이 나오니까 PC 쪽은 과감하게 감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 그래픽카드 똑같잖아요. 그래픽카드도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9만원대 후반, 10만원대 초중반에 쓸만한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에서 만들질 않아요. 이제 마찬가지로 그거 돌릴 시간이 있으면 그냥 AI용 그래픽 칩셋에서 돌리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이 양극화 시대에 맞게끔, 이게 양극화 시대가 옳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시대에 맞게끔 이게 경제력이 있는 쪽으로 어떤 포커스를 맞추고 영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이 우리처럼 이제 IT 쪽에 포괄적으로 IT라고 합시다. IT 쪽에도 마찬가지가 되는 것 같아요. 현대 같은 경우에 제네시스 한 대 파는데 신경을 쓰지 그 하이 레벨에 마진이 없는 자동차에 신경 쓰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좀 수요도 충분히 나오고 그 다음에 구매력도 있는 쪽에서 팔리는 이런 쪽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영업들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그래픽카드 엔비디아는 당연히 AI 쪽에 가는 것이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그쪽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이제 PC용 쪽은 그 판매량만 적당히 나오면은 수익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이제 과하게 만들지 않는다. 상대방 무너뜨릴 상대도 없어. 하이닉스도 많이 세져가지고 쉽게 안 무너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합종 여행도 충분히 됐기 때문에 지금은 유효한 경쟁, 그러니까 필요한 만큼의 경쟁을 하고 오히려 좀 퍼포먼스가 있는 쪽에서, 그쪽에서 기술 경쟁하는 쪽으로, R&D 경쟁하는 쪽으로 가지 않겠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PC 시장도 마찬가지. 그 지금 주로 팔리는 거 보시면 뭐 AI 쪽 판매도 물론 문의도 들어오지만 그쪽은 워낙 그 고사양의 PC를 요구하기 때문에 저는 좀 안 건드는 편이에요. 뭐 하루 이틀 렌더링하는 방식이 아니라 그냥 매주 그냥 쉬지 않고 돌리는 쪽으로 하기 때문에 이 PC 영역이 아니야, 그쪽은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이제 그쪽 하신 분들은 그 서버나 좀 특수한 장비 쪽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도 이제 제가 요즘에 말씀 많이 드렸던 좀, <clears throat> 예, 요즘 제가 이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시장이 이제 60대 스타트업 시장을 많이 봐요. 그러니까 나이는 60대에 은퇴 목전이나 은퇴를 하신 분들이지만 이분들의 어떤 그 경쟁력이 어마어마하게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분들이 창업들을 하시는데 굉장히 공격적으로 영업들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금도 있어서 시스템 구축도 필요한 만큼을 다 하세요. 그래서 그 충분한 경제력에 또 경험치에 기반을 해가지고 이 영업들을 하시기 때문에 PC 사양이 정말 적절해요. 대부분 사고 싶은 PC를 다 못 사고 이 타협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 시장들도 역시 좀 PC로 봤을 때는 뭐 한 150만 원대, 250만 원대까지는 쉽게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그쪽 60대 스타트업 쪽에다가 많이 포커스를 이제 맞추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사이먼데이 블랙 프라이데이 SSD 특가는 뭐 하면 좋은데, 하면 좋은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지금 1차적으로 가장 많이 오른 게 아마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즉 2테라, 4테라 가격 보시면 가장 쌀 때보다 거의 한 20, 30% 이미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요도 별로 없지만 가격은 올라 있고, 최근에 이제 PC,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60대 스타트업 분들이 많이 사가시는 조합이 1테라 SSD 드라이브에 4테라바이트 하드를 많이 쓰시는데, 4테라바이트도 이제 벌써 뭐 12, 3만 원대까지 올라버렸으니까요. 9만 원 후반까지 갔다가, 예, 뭐 거침없이 가격들은 이제 제조사가 원하는 어떤 프라이스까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방송 안 하고 다 도망가 버렸네. 옆에 과장님도 안 계시고 <laughs> 시끄러우니까 다 튀어버렸네 보니까.
인성님 말씀처럼 배추 가사면 배추밭 갈아엎듯이, 맞아요. 배추밭 갈아엎듯이 이제 메모리는 갈아엎질 못하니까 양을 줄이는 식으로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쾌존에서도 이야기를 했나 보군요. SSD 4분기 때 오른다가 아니라 지금부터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14세대 CPU 업그레이드 정보가 나오는데 관심도 없습니다. 지금 14세대가 문제가 아니라 13세대도 잘 안 팔리고 그냥 나가는 만큼만 나가고 있고요. 실제로 뭐 웃기게도 지금 뭐 5600, 5600G가 워낙 많이 팔리고 있기 때문에 인텔 14세대에 관심이 없어요. 이미 소문이 나서 <laughs> 소문난 잔치가 돼버려가지고 사람들이 인텔 CPU에 대한 관심이 일단은 현재로서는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지금 그래픽카드 가격이 언제 더 떨어지나 보고 계시는데, 그래도 이제 좀 사람들한테, 유저들한테 많이 욕을 먹다 보니까 그래도 좀 적당한 가격대가 내려와 있습니다. 지금 3060 12기가 같은 경우에는 39만원대까지 MSI 기준으로 내려와 있는 상태이고, 4060도 잘 팔리는 게 4060은 에이서스 거 4060 듀얼이 잘 팔려요. 이게 좀 카드가 웬만큼 사이즈가 나오고, 4070 듀얼도 굳이 3팬이 필요 없으니까 이게 쿨러만 크게 해서 나오는데, 제품이 2팬이어도 볼만하단 말이에요. 오히려 어설픈 사이즈의 3팬보다는 좀 제대로 된 쿨러에 2팬이 더 이렇게 장착을 해보면 또 예쁘게 PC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서스 제품의 4060, 4070도 가격대가 적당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그래픽카드 사기에 제가 볼 때 뭐 나쁘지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막 획기적인 가격으로 이렇게 할인 세일하는 것들은 이제 별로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그게 많이 안 팔리는 걸 뻔히 알기 때문에 적당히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도 이 AI 시대잖아요. AI 쪽에 워낙 그 마진이 좋기 때문에 PC 쪽은 필요한 만큼만 적당히 팔고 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막 뭐 여러 가지 세일 사이트에 가보셔도 뭐 획기적인 가격들은 안 나옵니다. 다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금융이 가격을 결정을 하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티몬에 보니까 오늘 삼성 카드로 구매하시면 5% 세일을 해요. 5% 세일인데 5%니까는 이제 5%인데 가격이 정해져 있어요. 뭐 얼마부터 얼마 가격대에는 5% 최대 뭐 10,000원 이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20만 원을 기준으로 20부터 40, 40부터 60 이렇게 금액대를 잘 맞춰야지 실질적인 10,000원 할인이 적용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잘 이용하시면 여러분들 뭐 이렇게 상상할 수 없는 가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티몬에서 저 같은 경우에 MSI 그 B760M 맥스 와이파이 제품 보드가 필요해서 하나 샀는데, 보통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가격보다 10,000원 싸게 살 수 있는 찬스가 삼성 5% 할인이 일정 금액 내에서 이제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하면은 많이 싸게 살 수 있는 게 요즘 가장 재미있는 사이트가 저는 티몬에서 많이 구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 나와 보시면 노답인데 티몬을 보면 온갖 답들이 나와 있는데 단점은 티몬은 이제 사이트 가서 엄청 뒤져야 돼요. 뒤지는 스킬이 필요해. 예, 구글에서 뭐 서치하는 기분? 예, 그런 거 하셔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그래픽카드를 좀 싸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은 있습니다. 그 안에 뭐 메모리는 워낙 8기가 RAM, 16기가 램이 싸니까 그거 뭐 5% 할인해봐야 티가 안 나죠. 5만원짜리 5% 해봐야 2,500원이기 때문에 티가 안 나는데 그래픽카드는 좀 티가 납니다. 다 20만원 넘으니까 메인보드도 20만원 넘는 메인보드들은 좀 티가 나요. 예, 그런 것들은 티가 나서 티몬. 예, <laughs> 그 티몬에 가시면 한 10,000원 싸게 살 수 있는 삼성카드 가지고 계신 분들 그런 게 있습니다. 어디, 아, 공구, 뭐, 네, 공구는 그냥 저는 그 손나사 드라이버, 이렇게 전동으로 조립을 물론 이제 한참 했습니다만은 요즘은 다시 이제 손 드라이버를 많이 쓰게 됩니다. 특히 모니터 납품을 하고 가보시면은 이 전동 드라이버로 잘못 나사를 조이면 이 모니터 자체에 있는 나사 홀이, 예, 전문 용어로 빠가가 납니다. 예, 빠가가 나버리면 다음에 이제 나사를 제대로 조일 수가 없어요. 예, 그런 기 때문에 좀 이렇게 꼼꼼하게 조립을 하려고 마음 먹으시면 손으로 해야 됩니다. 손목이 좀 아프긴 하지만, 예, 달라요. 이게 PC를 조립을 해도 손으로 이렇게 드라이버질을 하는 거하고 전동으로 찍찍 하는 거하고는 달라. 그 전동은 솔직히 조립하다가 뭐라고 할까, 좀 바닥 좀 메인보드 바닥이 이렇게 자기도 모르게 휙 긁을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런 어떤 불안감도 있고 해서 저는 그냥 손 드라이버 쓰는 걸 좋아하는데, 특히 이제 모니터 가서 이 결착하실 때는 손 드라이버 쓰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최근에 삼성, LG가 이렇게 모니터 목을 장착을 할 때 나사를 끼우는 홀들이 대부분 있거든요. 32인치급 상급은 착하다 걸려서 이제 끝나는 건데 17인치나 뭐 27인치, 24인치나 27인치 이런 쪽들은 손으로 조여야 돼요. 상당히 좀 이렇게, 예, 중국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항상 손 드라이버를 들고 갑니다. 전에 못 모르고 전동 들고 갔다가 한번 잘못 넣어가지고 모니터 하나 날릴 뻔했어. 그래서 손 드라이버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노트북 시장도 좀 변화의 조짐이 보입니다. 노트북은 지금 신상들이 안 나온 지가 꽤 됐고 13세대 신상들은 제대로 빛도 못 보고 지금 깔아앉게 생겼는데 아마 이제 모바일 쪽 14세대가 먼저 나올지 14세대가 이제 PC로 먼저 나올지 정해지지 않았겠지만은 아마 모바일 쪽이 먼저 나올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보면 이제 그동안 여러분들 눈에 익숙해졌던 노트북 모델명들이 재고들이 아마 없을 거고 마지막 재고들 소진이 될 거고, 이제 얘네들이 이제 10월달, 11월달에 신제품으로 다 이제 체인지되는 분위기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잔여 재고들은 뭐 최근에 이제 에이서스 같은 경우는 에이서스, 얘들은 최근에는 이제 쿠팡 통해서 많이 할인 행사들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쿠팡에 남은 소량 재고들 소진되는 것 같고요. 신제품들 출시 소식은 지금 현재 뭐 이렇게 9월 달에는 나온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9월에는 그 정리하는 시즌이 시간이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제 특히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 추석 연휴가 뭐 국가에서 또 하루 더 쉬라고 해가지고 6일이 돼버렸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 이제 거의 쉬는 거 아니에요. 금요일 분위기가 이제 옛날에 토요일 분위기예요. 그래서 이제 금요일, 토요일이 그렇지 않아도 시장이 조용한데 여기에 이제 추석 연휴까지 달라붙으면은 그때는 거의 이 일주일 동안이 이제 이렇게 시장이 이제 멈춰서는 시간이 될 건데 진짜로 멈춰섭니다. 옛날에는 쉬어도 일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예, 그분들이 나라를 이만큼 발전시킨 거야. 그지만 지금은 <laughs> 쉬면 다 쉬어버리니까 대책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그 일주일 지난 다음에, 그러니까 아마 10월 중순 이후부터나 이제 신제품 소식이 나올 것 같은데 그때쯤 되면 이제 뭐 많이 관심들 높아지겠죠, PC 쪽에서. 근데 지금은 이렇다 할 거 없이 PC나 노트북이나 그냥 가격 이슈만 남아 있습니다. 공급적인 측면에서는 그냥 딱 균형 잡힌 공급이고, 그리고 이제 어떤 총판들의 역할이라는 게 많이 없고, 그 모니터 있잖아요. LCD 가격도 뭔가 변동성이 있다고 하는데, 예, 이게 워낙 그 패널이 다 소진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새로 만드는 그 들어오는 제품의 가격하고 기존 재고의 가격 캡이 크다 보니까 이 물건을 제대로 이렇게 제 날짜에 공급을 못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존의 시장 내에 있는 재고들이 좀 빠져야 되는데 얘들이 아직도 많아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뭐 디스플레이가 오른, 디스플레이도 어떻게 보면 반도체하고 비슷하게 가는데 얘들 가격이 오른 거 이제 오른 것들의 시장 가격 반영은 아마 10월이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지금 9월 달부터는 무난하게 들어오기로 한 모니터들이 다 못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모니터는 32인치 QHD 쪽에서 이제 그래픽 작업하신 분들이 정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C 쪽은 케이블 PC 쪽은 이제 27인치, 32인치 많이 다 나가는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그 케이블.
예. <laughs> 예. 손님 오셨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개인용 PC는 여전히 27인치고 27인치에 이제 144 QHD 이쪽 많이 가는 것 같고요. 4K 쪽은 한참 뜨다가 요즘 좀 잠잠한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두 개.
2m짜리 두 개 말씀하셨는데,
우리 긴 거 있잖아. 그거를 메인으로 두고 작은 거를 옆에다 두려고 했는데 이번에 들어온 게 옆에다 두려고 했는데 이거는 상관없어. 긴 거는 여기 있어도 받고 저기 있어도 받아.
네, 이 정도로 뭐 시장 돌아간 상황만 짧게 리뷰해 드렸고요. 제가 그냥
짧아서
또 저녁에 시간이 맞으면 또 방송을 켜든지 하겠습니다. <laughs> 손님 오셔가지고 일 좀 하고요. 예, 오늘은 본의 아니게 마치겠습니다.
주실 거면 주시고.
좀 받아야 할 일이 있어서.